이 질문은 아주 오래된 논쟁거리입니다. 사람의 본성에 대한 질문이기도 하고 사랑과 신뢰에 대한 물음이기도 하지요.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사람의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요. 한번 외도를 경험한 사람은 그 유혹의 길을 다시 밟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특히 외도는 뇌에 강한 자극을 남깁니다. 금지된 사랑이라는 긴장감, 몰래 만나며 느끼는 흥분감. 이것이 일종의 중독처럼 사람을 다시 끌어당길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연구는 다른 시각을 보여줍니다. 외도는 단순한 습관이나 충동이 아니라 환경과 상황의 결과일 수 있다는 것이죠. 부부가 오랫동안 대화하지 않고 서로의 마음을 돌보지 않을 때 외로움은 마음의 틈을 만듭니다. 경제적 어려움이나 인생의 위기, 혹은 자기 존재감에 대한 갈증이 다른 사람에게 끌리게 만드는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즉, 사람 자체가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조건이 다시 반복되면 외도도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은 정말 변하지 않는 걸까요? 아니면 조건이 바뀌면 새로운 길을 걸을 수 있을까요? 역사를 보면 이 문제는 시대를 초월해 존재했습니다. 조선시대 기록에도 관직을 잃은 관리가 외도 문제로 곤란을 겪었다는 사례가 남아있고, 서양의 유명한 철학자들 중에도 사랑과 배신의 이야기가 적지 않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사람은 시대를 막론하고 이 문제 앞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배우자가 외도를 했을 때 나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시간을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분노와 상처가 크지만 즉각적인 결정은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외도의 원인을 차분히 살펴야 합니다. 상대의 잘못만이 아니라 우리 관계 안에서 무엇이 부족했는지도 돌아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은 상대를 변명해 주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셋째, 대화와 전문적인 상담을 시도해 보아야 합니다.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는 제삼자의 도움을 통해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한 부부라면 쉽게 단정짓지 말고 한 번쯤은 객관적인 조율의 기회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서할 것인가 헤어질 것인가는 타인의 기준이 아닌 나의 삶의 가치와 내 마음의 평화를 기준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한번 바람 핀 사람은 또 바람을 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진심으로 반성하고 관계가 새롭게 자리 잡으며 다시는 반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선택과 변화는 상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결국 중요한 건 배신의 경험을 통해서라도 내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 스스로 선택하는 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은 바뀔 수 있을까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